song hye kyo 송혜교와 어지러움. 일부는 여전하고 순수하고 일부는 차가움, 깜찍한 성격. 송혜교는 데이즈드 코리아에서 전혀 상반된 두 스타일로 등장했다. 최근 송혜교는 데이즈드 코리아 매거진 겨울호에 출연했다. 더 이상 익숙하지 않은 긴 머리, 이번에는 여배우가 유명한 단발 머리로 끊임없이 변신. 첫 번째 초는 부드러운 레몬그래스, 다음 두 번째는 날카로운 검은색 아이라이너로 미친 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깨까지 오는 단발 머리로 돌아온 송혜교는 발랄하고 생기발랄해 보인다. 타이트한 모직 드레스를 입고 삼십구 세의 나이에 부러움을 살만한 날씬한 몸매를 뽐냈다. 안개에 화장한 얼굴은 화이트 의상의 은근한 아우라를 더욱 돋보이게 하는 듯했다. 예전에는 발랄하고 젊었던 송혜교는 오렌지빛에 도는 강렬한 카리스마를 자랑한다. 오버사이즈 드레스는 섬세한 컬러감의 이 라운드 중반의 초박형 벨트로 포인트를 주어 송씨의 가느다란 허리를 돋보이게 했다. 어두운 배경 속 송혜교는 새로운 사람으로 변신했다. 풀어헤친 머리를 섹시하게 풀어낸 여배우, 청순하고 달콤한 메이크업 레이아웃이 점차 누드로 바뀌었다. 송혜교는 이번 쇼스커트와 하이부츠로 당당한 몸매를 뽐냈다. 이너올 스커트, 아우터 가디건부터 오프숄더 베레모까지 모두 매우 고급스러운 펜디 로고가 프린트되어 있습니다. 어두운 의상과 함께 미친 성격 메이크업이 수반됩니다. 길고 어두운 검은색 아이라이너, 매혹적인 흉당무, 차가운 누드 립스틱. 지금까지 송혜교는 그녀의 우아한 스타일과 부드러운 메이크업에 충실했습니다. 쇄골과 날씬한 어깨가 돋보이는 투피스 스커트로 몸매를 뽐낸 여배우는 정말 흔치 않은데 지금은 그런 무심한 얼굴과 그런 성격이 합쳐져 왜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